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소재부품 국산화, 중소기업이 뛴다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소재부품 국산화, 중소기업이 뛴다. 이 배경으로는 일본 소재부품으로 수출 금지가 지금 준비 중이고 있고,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제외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다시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알아봐야 될 거, 국내 중소기업이 소재 부품 기업 연구에 지금 속도를 붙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국내 기업들이 외산 의존도가 높은 분야를 중심으로 다시 국산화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여기에 알앤디 분야에서 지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당장 이것은 국산화가 되지 않지만 삼 년에서 오 년 중장기 목표로 국산화를 다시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산화 시도하고 있는 소재 부품 분야를 보면요. 외산 의존도가 높은 소재 부품, 특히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최근 일본의 보복으로 공급이 다변, 공급화의 다변화와 국산화가 중요한 화두가 떠오르면서 개발했거나 현재 개발 중인 기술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소재 부품을 한번 보시면요. 반도체용 고순도 쿼츠 ingot, 그리고 중소형 오엘이디용 섀도우 마스크, 오엘이디 유기소재 중 청색, 라인 빔 광학계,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반도체용 고순도 쿼츠 ingot입니다. 디에스테크노라는 데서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반도체용 쿼츠 ingot을 이천십오 년도에 자체 기술로 개발을 끝냈습니다. 아직 양산은 적용되지 않았고, 어, 양산을 적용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 회사는 국내 반도체 기업과 약 삼 년 동안 추가로 쿼츠 기술을 더 개발하려고 하는데 벌써 이천십팔 년도에 끝났는데 아직 양산이 안 되고 있어요. 양산이 안 되고 있고 양산은 이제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쿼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높은 순도의 무수규산을 용융한 것입니다. 수정을 원료로 한 석영유리인데요. 웨이퍼 확산 및 식각 공정에서 발생하는 불순물로부터 웨이퍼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고요. 이송 시 충격 또는 불순물로부터 보호하는 소모성 부품입니다. 여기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런 그림으로 높게도 만들고 낮게도 만들고 그렇게 한답니다. 일본의 시네츠, 그리고 미국의 모멘티브, 독일의 큐실 등에서 시장을 지금 장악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거의 이곳에서 수입해서 임가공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로 중소형 오엘이디용 섀도우 마스크. 풍월정밀이라는 곳에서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는 중소형 오엘이디 섀도우 마스크를 개발을 했습니다. 양산은 아직 하지 않고요. 주로 알앤디용으로 국내 패널 제조사에게 소량 납품을 하는데, 뭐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테스트를 하겠죠. 테스트를 하는데 아직은 양산을 하지 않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정부 국책사업으로 새로운 기능의 섀도우 마스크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마스크 표면을 나노 처리해 외부 오염물질을 달라붙는 현상을 최소화시키면서 마스크 세정 시간과 손상을 줄이는 기술이고, 소모 핵심 부품인 섀도우 마스크 교체 빈도를 줄이고, 어, 친환경 세제 용액을 사용해서 세정 빈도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어, 계열사인 풍원화학이 친환경 세제 용액을 함께 개발해서 이거 번들로 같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엘이디 유기 소재 중 청색, 엘티 소재, 옛날에 희송 소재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오엘이디 유기 소재 중 가장 기술 난이도가 높은 청색 소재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자, 대형 오엘이디 형광 청색뿐만 아니라 차기로 적용된 전면 발광 톱 에디션 구조용 청색 소재도 지금 개발하고 있고, 나아가서 인색 청색을 대체할 새로운 소재로 거론되는 열 활성형, 활성화 지연 형광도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티에이디에프는 일본과 미국에서 활발히 개발하는 신소재로 말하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오엘이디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면 발광 오엘이디와 배면 발광 오엘이디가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오엘이디 패널은 배면 발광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면 발광 오엘이디는 어, 티에프티를 등지고 빛이 나아가는 방식으로 더 선명합니다. 배면 발광 오엘이디는 빛이 티에프티 방향으로 발산하는 방식으로 빛이 더 어두워요. 현재 티비용으로, 티비용 오엘이디는 전부 배면 발광 오엘이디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배면, 배면 발광 오엘이디의 단점을 한번 보겠는데요. 티에프티를 통과하면서 밝기가 낮아지고 소비 전력이 높고, 그리고 패널 유기 재료의 수명을 이럼으로써 전력이 소모가 높기 때문에 수명을 단축시키는 거죠. 어, 보시면 배면 발광 구조와 전면 발광 구조가 있는데, 전면 발광 구조는 티에프티가 뒤에 있으면서 앞을 통해서 그냥 나가기 때문에 오엘이디 앞에서 그냥 빛을 반사를 시켜서 그냥 티비 화면으로 그냥 배, 뛰쳐버려요. 그리고 오엘이디가 앞에 있으면 그냥 그 화면에 그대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게 밝기가 더 밝습니다. 그러면 전면 발광 오엘이디가 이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왜 못 쓰냐? 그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배면 발광 대비 제작이 어렵습니다. 오엘이디는 양극에서 음극으로 전류가 흐르면서 빛이 발생이 되는데, 즉 전면 발광 오엘이디를 생산하려면 전류도 잘 통과하면서 육안으로 보여지지 않을 정도의 얇고 투명한 전극이 필요하죠. 음극을 육안으로 보이지 않게 하려면 너무 얇아 저항이 올라서 전류가 흐르기 힘듭니다. 자, 오엘이디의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엘이디 가운데 청색이 다시 중요하고, 그래서 요즘 나와 있는 오엘이디는 배면 발광 오엘이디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 지금 점차적으로 전면 발광 오엘이디, 그리고 나중에는 더 좋은 기술로 발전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라인 빔 광학계, 레이저 lift off와 레이저 annealing 장비의 핵심 부품으로 이 부품을 국산 기술로 설계하려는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프로옵틱스라는 회사에서 국제과제로 국내 장비 기업 에이피시스템과 함께 국내 라인 빔 광학계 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라인 빔 광학계란 무엇인가? 기판에 폴리머를 씌운 뒤 레이저를 기판에 쏠 때 레이저 빔을 균일하고 정밀하게 형성하는 역할을 하는 게 라인 빔 광학계입니다. 미국과 독일이 이 분야 강자고요. 보시면 line beam optics라고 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때려서 쓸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중소기업과 상생이 안 되면 제품으로 만들어질 수가 없거든요. 이렇듯 중소기업과 상생이 필요한 이유를 한번 보겠는데요. 기업 관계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힘들게 기술은 개발을 했지만 그동안 전방기업과의 품질 확보를 위한 협업이 부족했고 해외 경쟁사가 전략적으로 가격을 낮춰서 진입을 막는 바람에 양산을 적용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외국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러이러한 기술을 개발한다, 그 소식을 들으면 그 가격을 낮춰버려요. 낮춰버려서 그것에 대해서 진입을 하지 못하도록 지금 만듭니다. 이번에 일본의 경제 보복을 계기로 다시 상용화 기회가 생긴 만큼 수년 안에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기 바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사까지 가기 위해서 거쳐야 할 길을 한번 보겠는데, 첫 번째는 품질이고, 그 품질에 대해서는 기술을 확보해도 수요 기업이 원하는 만큼 품질까지 끌어올려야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중소기업의 체력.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최대 십 년의 알앤디 기간을 견뎌낼 수 있는 중소기업의 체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설비 투자 여력인데, 여기서 많이 걸립니다. 제품 생산을 위해서 여력이 필요한데, 이 설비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도 중요한 거는 상생관계가 겪어야 돼요. 그 만들었다 해도 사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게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가격 경쟁력. 경쟁사의 선발주자를 이겨낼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이 필요한데, 초반에 이, 진입했을 때 가격 경쟁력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상생회사에서 이렇게 서로 사주고 이것도 써줘야 되는데, 단가 경쟁력이 타이트한 데는 이것도 써주기 어렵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정부 출연기관 관계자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소재 부품 산업은 정부가 십 년 수준의 장기 안목으로 지원 사업을 꾸려야 의미 있는 결과물을, 결과물에 가까워질 수가 있다. 단기 성과 위주에서 벗어나 실패를 자양분으로 인정하고 긴 안목으로 기업과 인력을 육성하겠다라는 의지를, 의지가 지금 중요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보시면 어떤 한 회사가 잘해서 지금 되는 게 없어요. 정부, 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이렇게 연결해서 서로 상생관계를 가져야지, 그 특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정부와 그 대기업의 협력이 많이 필요한데, 기술을 빼앗으러 가지 말고, 어, 서로 협력해서 더욱더 성장하고, 그리고 중소기업이 발전하는 나라가 더욱더 유연하게 새로운 물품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비 개발 이런 것들이 중소기업에 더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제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